어서 옵쇼 어서 옵쇼 어서 옵쇼 어서 옵쇼 해변탕에 어서 옵쇼.
네, 오버워치를 좋아하시는 모든 사람 어서 옵쇼. 네, 저는 오버워치를 사랑하는 남자 김정민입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오버워치 신규 프로그램 어서 옵쇼를 진행하실 용봉탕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몽탕교입니다. 네.
어서 옵쇼 어서 옵쇼 이걸 나왔는데 그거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나 지금도 미칠 것 같아.
네. 여러분 돈 줘서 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꽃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빈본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위치 스트리머 루밍짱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6명 있잖아요.
네.
누군지 퀴즈 맞히라고 할 때 이제 비읍비읍에서
네.
네.
이것이 부배냐
아, 저는 까비라던데요.
뱅붕이냐.
까비?
아 진짜요?
까비. 까비.
오랜만에 나온 이 신영웅.
네, 이 음악 처음 나왔을 때 이 영상 참
뭔가 약간 그 mad scientist라고 하죠.
위로 올렸다가 떨어뜨리면서 상대방을 잡아낼 때 그 멋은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오버워치 기술 중에서 이게 제일 멋있다고 생각해요.
네.
우리 루밍 선수도 이제 좀 어때요?
아, 저는 좀 과하게 약하고 좀 각도에 약해요, 제가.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하세요?
저는 사실 그 정도면 혹시 컴퓨터 하시는 각도 해가지고 나중에 캔버스로 이렇게 재가지고
예전에 그 어렸을 때 탱탱볼
자, 꽃비님은 좀 어떠세요?
옷발이 서요.
네?
오빠.
저 어깨가 정말 수트핏을 살려주게 하는 약간 그런
네. 편할 뻔했죠? 네.
그러네.
또 전장에 따라서는 굉장히 좋을 수 있다. 다양한 화물에서 상대방을 C9하게 좀 만들어주는. 그래서 뭐 C9마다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laughs> 자, 그럼 이어서 저희가 또 2-2-2. 사실 그랜드마스터에서는 어떻게 느낄지 저는 궁금하거든요. 자, 미로 선수는 어때요?
이거 최상위권이잖아요.
네.
그런데도
그런 말을 되게 뻔뻔하게 하시네요.
<laughs> 제가 탱커 하나 하고 나머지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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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그리고 간신히 힐러 한 명. 금화에서도 이래요 이게.
신기하다.
네.
누군가 어디서 진텐으로 얘기하셨어요 지금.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아 이제 너무 힘들어요.
아니, 브론즈랑 뭐가 달라요?
사람 사는 게 다 똑같다고 하잖아요. 야, 이게
제가 오늘 투투를 위해 약간 준비를 해왔어요. 아주 짧게. 상당히 진짜 좋은 패치예요. 다른 분들이 얘기하셨듯이 정말 좋은 패치가 맞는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제 생각에는 리그에서는 그 역할 고정이 아닌
뭔가 했어야 힐러 없는 탱커 없는
네.
밸런스 패치들이 다 비슷한 조합을 쓰게 만들지는
다 같이 박수 한번 치죠.
와, 이거니
야, 이거는 박수 받아야죠. 여러분 채팅창도 박수.
네, 도움 절대 준 거 아니고 절대적으로 저만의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네. 질문했을 때 같은 대답이 돌아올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처음에 촬영할 때 진짜 얼굴이 터질 것 같았는데 막상 한번 내려놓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욕심이 생겨가지고 네, 촬영할 때 오히려 제가 더 찍자고 막
네. 좀 더 잘해보기 위해서 한 번 더 하자 그러더라고요. 이걸
네, 이런 거 환영합니다. 이런 티저 영상 앞으로도.
그렇죠. 아, 그렇네요.
네.
해볼까요?
네.
3, 2,
1 공개!
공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브론즈가 한 번 있었으면 좋겠어요.
브론즈가 한 명도 없어요, 대기자.
브론즈 많은데?
골드가 제일 낮아요.
채팅창에서는 브론즈 자체가 손이 느려서 들어오는 것도 힘들잖아요.
그 혹시 꽃빈 선수는 채팅이 좀 빨라요?
아, 저 채팅 그래도 300타 넘어요.
괜찮네요.
네.
혹시 메밀꽃 필 무렵 치셨나요?
저희 쳤죠? 자, 저희의 첫 번째 대결인데요. 자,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떨린다.
갑시다.
일로.
여기.
겐지 개피.
비어있다, 비어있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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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오, 겐지 nice!
나이스.
컷, 겐지 컷, 겐지 컷.
Nice!
오.
주방, 주방 막았어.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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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막았어, 막았어.
아, ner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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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rf.
살렸어, 살렸어.
Nice!
나이스!
Nice!
아, 이거 진짜!
아,
이미 거기에는 한타 끝나서 내 거 쓰긴 아깝다라 판단해서 잡았잖아요.
한타 끝났다고요?
이겼어요.
상대가 포화 쓰고 있었잖아요.
그 제가 다 먹었어요, 킬킥으로.
아, 그렇죠. 먹으셨는데 왜 많이 먹고 살만 찌지 마시고.
다 먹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 지금 다.
게임 안에서 이제 살이 찐다라는 얘기죠.
상대방을 때려서 딜을 넣어서 딜로 살을 찌우자.
쉴드가 늘어났잖아요. 그렇죠. 쉴드가 늘어났다라니까 그 얘기인 거고.
그렇죠. 네.
그렇죠.
밑에서 다섯 번째 계신 분 지금 컨텐더즈 선수예요.
네. 아, 나가세요.
심지어 봐.
진짜요?
아, 페루!
심지어.
이 선수는 진짜 앞으로도 여러분들 많이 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겐지, 파라 이런 것도 굉장히 잘하는 어린 재능 있는 선수입니다. 메타 아테나.
소개 다 해드렸으니까 나가세요.
네, 나가주세요.
네, 안녕.
네, 제 안녕히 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자, 바로 내보내주시고요.
나이스.
브라보!
에이사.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 좋았다.
야, 잘했다.
와, 이건?
야, 아,
이런 게 게임이죠.
야,
개꿀잼이야.
근데 우리
에.
나뽕 있어요.
오케이.
뽕뽕뽕 겐지!
도망가요! 도망가요!
잠깐만.
자, 빠진 다음에.
오케이,
어디 봤어? 어딨어? 뽕개지! 어딨어? 뽕개지!
왜 그걸 뭐야? 여기서 뭐야?
야, 개꿀잼, 와. 형, 대박이게 나 화면 봤거든? 겐지 벽에다 질풍참 박았어. <laughs>
꽃빈이 깼자로 했어요? 꽃빈이 깼자로?
우리가 답답하니까 들어가라고.
야, 미쳤어.
와,
나이스.
보이세요? 고에너지 처치 숫자?
이거 아나 힐량 검색해. <laughs> 주사기 한 대가 안 들어와. 주사 한 방이 안 들어온다고.
죄송한데 돈 예약제요, 예약제.
미리미리 예약하고 오세요.
진료에 예약을 안 했네.
예약제요, 예약제.
제가 다 우리가 되게 공교롭게도 hitscan이 없어. 아, 있네요.
아니.
<laughs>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도
저 처음 알았어요. 솔저가 투사체인 거 처음 알았어요.
섭섭해요.
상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진짜 이거 정말 hit scan이 없었다고요?
아, 근데 이게 더
네.
아, 그래.
리퍼, 리퍼 또 왔어요!
뒤에
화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뒤에
화물! 화물!
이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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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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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안 쳐주시고?
못 이기겠어. 뭐야!
뭔데?
뭐야!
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거짓말.
야, 이거 핸드폰 저장각이야.
아니야, 이거 잘 눕혀주셨어요.
에임이 왜 이렇게 좋아? 지금 다 몰라, 상대방이 가만히 있지만.
와.
맞아요.
다시 한 번 말씀드리자면 빈본이랑 제가 돌격군 탱커였었고요.
돌격군 탱커였고요.
딜러군의 미로 그리고 김정민 해설님이 딜러
네.
김정민.
네, 그리고 힐러군의
힐러군의 우리 꽃빈님, 루밍짱님까지.
예.
네. 그래요?
뭐예요?
아닌가?
잘한 사람한테 투표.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 의미를 정확히 하고 가셔야 돼요.
벌칙 당첨자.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이에요?
네, 벌칙 딜러 3번 힐러. 제가
뭐예요? 잠깐만, 저거 무슨 시청자들 조작하세요?
아, 뭐야, 이거 왜 그러세요?
조작질이에요? 아니, 장난치지 마요, 진짜. 아, 열받네, 진짜.
아, 진짜.
야,
조작하세요. 아, 진짜.
야, 투명한 방송. 투명한 투표 방송. 와.
아니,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요.
야, 너무 투명한데 이거?
아,
미쳤어.
이거를 한 번 하셔서도 아마 한 번 정도.
저희가 뒤를 돌게요.
네.
아, 네네네네.
여러분들이 저희 뒤에 서주세요.
아, 네네.
용봉탕, 저희 자주 봐요.
네. 예.
자, 봉탕이가 인성이 괜찮아.
형님 안녕하세요. 아니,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다.
<laughs> 아니 인사하고 그냥 이렇게 한번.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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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laughs> 이제 두 딜러들은 <laughs> 뒤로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짜잔!
너무 보고 싶었어요, 형. 아, 나 너무 보고 싶었잖아.
저는요, 여러분, 양말도 벌써 맨발입니다.
오!
중력 붕괴.
네, 날이
야, 시그마인 줄
시그마죠.
더우셔서
시그마인데요?
알았잖아요,
<laughs>
시그마요?
시그마.
시그마 그 자체.
어? 잘 맞. 네.
봉탕, 잘 부탁해. 시원하게 한번 해줘.
네, 아, 걱정. 아, 그럼요. 이 척추 기립근에도 좋아요, 형.
네, 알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네, 그럼요.
엔딩까지 가서
중력 붕괴!
간다!
잠시만, 한마디만 할게요. 한마디만 할게요.
네.
여러분들이 인발단 여러 게시판에 글을 많이 남겨주셔야 저희 어서옵쇼가 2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저희가 갈게요.
갑니다! 2화로 돌아올 것을 꼭 약속을 드리면서 많은 후기 기대하고 저희는 갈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2화 때 봐요!
안녕.
날 불러줘.